미국 정부가 볼트나 너트 만드는 데 쓰는 우리나라의 철강 선재란 제품에 사십일 퍼센트 관세를 물리기로 했습니다. 다섯 개 나라에 동시에 적용된 데다가 이 제품 대미 수출 액수가 다 합쳐서 백팔십억 원 정도라서 큰 타격은 없을 걸로 보입니다. 워싱턴에서 정하석 특파원입니다.
미국 국제무역위원회가 한국산 탄소 합금강 선재 제품이 미국 철강업계에 피해를 주고 있다고 최종 판정했습니다. 이로써 지난달 미 상무부가 발표했던 해당 제품에 대한 사십일 점 일 퍼센트의 반덤핑 관세가 확정됐습니다. 무역위원회는 한국과 함께 이탈리아, 터키, 스페인, 영국 등 모두 다섯 개 나라의 탄소 합금강 선재에 대한 반덤핑 관세를 승인했습니다.
Shipping containers as fast as
무역위원회의 이런 조치는 한국산 철강 제품을 고율의 추가 관세 부과 대상에서 빼기로 최종 확정한 지 하루 만에 나온 조치입니다.
Start Elon Musk takes a month to reach Hamburg.
전체 철강 제품에 대한 관세 폭탄은 피했지만 품목별 덤핑 판정은 별도로 진행된 겁니다.
Along the way, it stops at Shanghai, the Suez Canal, water. On average,
우리 철강 업체들은 미 당국을 상대로 재심을 요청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선재는 압연 강재 중에서 조강에 속하는 제품으로 단면이 둥글고 코일 모양으로 감겨있는 제품입니다. 한국산 철강 선재의 대미 수출 물량은 지난해 삼만 천 톤으로 철강 대미 수출 물량의 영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가격으로 따지면 지난해 수출 금액은 천칠백만 달러, 우리 돈 백팔십억 원 정도로 전체 수출 금액의 영 점 오 퍼센트 수준입니다. 워싱턴에서 에스비에스 정하석입니다.